새우가 막 팔팔 뛰네요. 팔팔 뛰어. 아, 싱싱하다. 아유, 1kg 27,000원. 살아있네.
자, 골라가세요. 새우입니다. 자, 살아있는 거예요.
아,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와, 싱싱하다. 보이시죠, 여러분? 굉장히 싱싱합니다. 아, 6마리에 10,000원. 아, 6마리에 10,000원. 엄청 싸네요. 와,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습니다. 아, 낙지가 10,000원. 한 바구니 10,000원이네요. 와, 싱싱하다.
아이고, 좀 죄송한데 뭐 하나만 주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오징어가 한 판에 10,000원. 10,000원이네, 10,000원. 싱싱합니다. 굉장히 싱싱해요. 아, 여기 거는 두 마리 7,000원, 네 마리 12,000원이네요. 아, 엄청 싱싱합니다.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아, 여기 뭐 족발이 10,000원입니다. 10,000원. 10,000원, 2, 3인분이 10,000원. 2에서 3인분이 10,000원. 아, 10,000원짜리가 있네. 족발이. 아, 이거 족발. 자동, 반자동이네, 반자동. 와, 신세계네요. 신세계. 족발을 저렇게 쓰시네요. 아, 옥수수가 뭐, 3개 1,000원, 3,000원. 하나에 3,000, 하나에 1,000원. 하나에 1,000원, 세 봉지에 3,000원. 아, 굉장히 따끈따끈하고 맛있어 보이네요. 아, 엄청나네요. 아, 여기 떡, 예나 떡방. 10개 5,000원, 10개 5,000원, 10개 5,000원이에요. 아, 굉장히 싸네요. 아, 굉장히 좋습니다. 어묵, 어묵. 야, 뭐 시식도 있네요, 시식. 굉장히 좋습니다. 유방보제, 밀가루, 도미쌀, 아, 도미쌀로 만들었네요. 와,
데쳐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시식도 있고요. 아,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굉장히 싱싱합니다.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1kg 27,000원.
15마리 10,000원 엄마.
와, 아주 그냥 싱싱합니다. 팔딱팔딱 뛰어요. 아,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
살아있죠?